국정감사를 한 달여 앞둔 지난 9월 김병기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당시 피감 대상이던 박대준 쿠팡 대표와 비공개 오찬을 가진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며 적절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 원내대표는 9월 5일 서울 여의도 인근 호텔 식당에서 박 대표와 약 2시간 30분 동안 만났고 이 자리에는 민병기 대외 협력총괄 부사장도 동석한 뒤 중간에는 두 사람만 따로 대화를 나눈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시 국정감사에선 쿠팡의 일용직 퇴직금 미지급 논란, 검찰 외압 의혹, 물류센터 노동자 산재 사망 문제가 도마에 오를 예정이어서 여당 원내수장이 피감기업 대표를 미리 만난 것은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 원내대표는 국회의원은 사람 만나는 것이 직업이라며 비공개가 아닌 100% 공개 만남이었고 사장을 포함해 직원 4에서 5명이 함께했다고 해명했습니다. 또 만남 자체보다 대화의 내용이 중요한 것 아니냐며 자신이 지난 7월 쿠팡 물류센터를 방문한 사실도 언급했습니다. 앞서 같은 당 서영교 의원 역시 쿠팡 관련 상설특검 직후 김 원내대표가 보좌진과 주고받은 휴대전화 메시지가 언론에 포착되며 알려졌고 해당 메시지에는 내부에서조차 이 만남을 부적절하다는 취지로 평가한 내용이 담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권 인사들의 잇따른 쿠팡 접촉을 둘러싼 공방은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